주 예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도 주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모두 빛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아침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팔 장 십이 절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팔 장과 구 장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과 구 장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 주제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신 분이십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빛이시다 이 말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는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다 이 말씀의 의미에 대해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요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음행하다 현장에서 잡혀온 한 여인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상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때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한 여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녀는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현장범이었습니다. 그리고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왜 이것을 예수님께 물었을까요?
율법학자들은 율법의 전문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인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미 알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음행하다 잡힌 사람은 돌로 쳐, 쳐 죽여야 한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세의 율법을 알면서도 왜 예수님께 데리고 온 것일까요? 육 절에 따르면 예수님을 시험해서 고발할 구실을 찾기 위해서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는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따라서 유대 사람들도 로마법을 따라야만 합니다. 당시 로마법에 따르면 개인이 개인의 자격으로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것 혹은 죽이라고 말하는 것, 이것은 로마법을 어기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예수님께서 이 여자는 음행하다 잡혔으므로 돌로 쳐 죽이라 이렇게 말하면 로마법을 어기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을 죽이지 말라고 하면 그것 또한 율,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됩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죽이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는 모세의 율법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이다, 거짓 선지자다, 그렇게 비난했을 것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이런 어려운 상황을 예수님께 가지고 와서 이렇게 선택하든 저렇게 선택하든 예수님을 궁지, 궁지로 몰아넣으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까? 시편 백십구 편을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이유는 어두운 세상 속에서 진리의 삶을 살아라, 빛된 삶을 살아라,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빛된 삶을 살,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경 전문가라고 했던 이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빛된 삶을 살기 위해서 성경 말씀을 인용하거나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시험하고 고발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이 사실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빛된 삶을 살라고 말씀을 주셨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그 말씀으로 다른 사람을 시험하고 고발하고 죽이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빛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으로 세상을 비추고 진리를 세상에 드러내는 것이 빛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으로 사람을 시험하고 고발하고 죽이는 일을 했습니다. 성경은 이 이야기를 통해 무엇이 어둠의 삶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어둠의 삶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그렇게 말을 해도, 또 성경을 믿고 따른다, 성경 지식을 알고 있다, 그렇다고 해도 그 삶이 정말 예수님처럼 누군가를 살리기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죽이고 고발하기 위해서 사는 삶이라면 그것이 어둠의 삶입니다. 오늘 성경은 무엇이 빛된 삶인지를 이 이야기를 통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과 바리새파 사람들 사이에 있었던 논쟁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십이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이라는 이 말이 무슨 의미입니까? 팔 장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내가 곧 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나다. 이 말을 헬라어로 보면 따옴표를 하고 ἐγώ εἰμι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ἐγώ εἰμι라는 말을 직역하면 나는 나다 그런 뜻인데요. 이 말은 단순한 직역의 의미가 아니라 호칭입니다. 구약성경 출애굽기 삼 장을 보면 이 말씀이 그대로 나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모세가 그렇게 질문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 말씀이 나중에 하나님의 이름 야훼 혹은 여호와로 불리게 됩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기록한 칠십 인 성경을 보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 이름을 에고 에이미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은 구약 성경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 말씀 에고 에이미를 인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요한복음 팔 장에서 당신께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 말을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나는 성부 하나님이다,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곧 나다, 이 말씀을 통해 말씀하는 것은 예수님은 하늘에 계신 그 하나님, 성부 하나님을 이 땅에 보여주는 성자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세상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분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계속해서 십이 절을 보면 나를 따르는 사람은 어둠 속에 다니지 아니하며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자신이 빛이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면 우리 모두 빛 가운데로 걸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빛, 즉 영생에 이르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요한복음 팔 장 이십삼 절은 나는 위에서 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부터 오셨습니다. 위로부터 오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도 있고 하나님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의 말씀인데요. 영생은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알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나는 그분에게서 들은 대로 세상에 말하는 것이다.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 자기 생각을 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면 그것이 곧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팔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너희가 나의 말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는 참으로 나의 제자들이다. 그리고 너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자유함을 얻습니다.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입니까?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유에 대한 말씀을 하시니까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종이 된 적이 없다. 그런데 무슨 자유를 얻는다고 하느냐? 그렇게 따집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한 번도 종된 적이 없다. 그런데 왜 자유를 얻는다고 하느냐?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너희는 육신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 맞지만 영적으로는 마귀의 자녀이다. 그렇기 때문에 죄 아래 놓여 있는 죄의 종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보면 예수님의 말씀과 사람들의 대답 사이에 뭔가 어긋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영적인 의미에서 너희는 죄의 종이다, 그렇게 말씀하는데 사람들은 육신적인 의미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종된 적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뭔가 어긋나죠. 영적으로 죄의 종이 되면 죄가 시키는 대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은 죄 짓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런데 돌아보면 죄 가운데서 살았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안에서 역사하는 죄의 힘 때문입니다. 죄가 죄를 짓게 만든 겁니다. 이것이 죄의 종입니다. 나는 죄를 짓기 원치 않지만 그러나 돌아보면 죄 가운데 살았다. 이게 죄의 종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죄 가운데 살면 영적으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무엇이 빛 가운데 사는 삶입니까? 지금 유대인들은 율법을 알고 또 자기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그러나 실제 영적인 현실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죄의 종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 그들은 영적으로 어두움 가운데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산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적인 현실을 알고 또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영적인 진실을 아는 것, 그것이 빛 가운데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요한복음 구 장에는 나면서부터 눈먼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길을 가시다가 이 눈먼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눈먼 사람이 된 것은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그렇게 물었습니다. 당시의 신학에 따르면 모든 불행은 죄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눈먼 자로 태어난 것은 뭔가 죄가 있기 때문이다. 그런 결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모의 죄 때문인가? 본인의 죄 때문인가? 그런데 예수님은 이 사람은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고 자기의 죄 때문도 아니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눈먼 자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이 사람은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인간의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왜 내가 죄인인가? 그 말이 맞죠. 내가 죄를 안 지었는데 왜 나보고 죄, 죄인이라고 하는가? 왜 죄인이라고 합니까? 아담의 범죄함 때문입니다. 내가 죄를 짓지 않았어도 나는 아담을 통해 죄를 지은 것입니다. 이 눈먼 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는 죄를 지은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죄 가운데 있는 사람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 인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눈먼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눈에 진흙을 바르십니다. 그러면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씻었더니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실로암이 무엇입니까? 오늘 성경은 실로암의 의미를 보내심을 받았다, 그렇게 번역해주고 있습니다. 보내심을 받았다. 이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실로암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이 눈먼 자, 태어나면서부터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이 인간, 인간, 모든 인간, 이 사람은 보내심을 받은 자, 실로암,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다시 보게 됩니다. 눈뜨게 됩니다. 영생을 얻게 되게 됩니다.
성경은 이것을 통해 예수님이 어둠 가운데 오신 세상의 빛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눈 뜬 다음에, 눈 뜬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율법학자들은 이 사람을 정죄합니다. 안식일에 눈을 떴으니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율법학자들은 당시 유대교를 상징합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사람을 살리는 것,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인데, 그런데 사람, 율법학자들은 그 일보다 안식일 계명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안식일 때문에 눈 뜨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눈 뜬 자를 정죄합니다. 실제로 훗날 유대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정죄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회당에서 쫓아냈습니다. 오늘 성경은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나는 이 세상을 심판하러 왔다. 못 보는 사람은 보게 하고 보는 사람은 못 보게 하려는 것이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자기 스스로는 진리에 대해서 알고 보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앞에 섰을 때 그들은 사실은 보지 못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진짜 눈먼 자였습니다. 자, 이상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오늘 성경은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다. 그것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눈먼 자, 하나님을 모르는 자에게 진리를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자기 스스로 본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사실은 눈먼 자였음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의 말씀으로 사람을 시험하고 고발하고 죽이는 일을 했습니다. 영적으로 진리를 모르면서 자신들이 죄의 종이라는 것도 모르면서 아는 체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육적인 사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그것으로 구원을 얻었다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육적인 것으로 영적인 사실을 대체하며 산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계명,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이 자랑, 육신의 자랑, 거기에 빠져 살았고, 그러다 보니 정작 그들이 눈먼 자임이 예수님 앞에서 드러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우리 현실에서 한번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빛 가운데 살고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면 빛 가운데 사는 사람이 맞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다닐지라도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면 그 사람은 여전히 어둠 가운데 사는 사람입니다. 오늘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교회 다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도 예수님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눈먼 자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그들이 진짜 영적으로 눈뜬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철저히 예수 중심으로 신앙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볼 부분은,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생명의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생명의 빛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시험하고 심판하는 그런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생명의 말씀으로 예수님을 정죄하고 시험하는 일에 사용했습니다. 우리 역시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받았는데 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시험하고 심판하고 정죄하는 데 살아서는 안 됩니다. 어떤 경우 보면 우리 이 인류 역사 속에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학살하고 또 세상 사람들을 죽인 경우가 많아요. 십자군 전쟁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참 좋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 때문에 다른 사람을 죽이고 학살했습니다. 이것은 옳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진리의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생명에 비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믿음을 가지고 너는 구원 못 받아, 너는 저주받은 자야, 너는 지옥 갈 사람이야, 그렇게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저주하는 일에 이 믿음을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단지 내게 주신 이 생명의 빛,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고 따르는 가운데 구원의 길을 가는 데 초점을 맞춰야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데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됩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그리고 이 믿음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기를 힘씁시다. 그때 우리 모두는 진짜 생명의 빛을 가진 사람으로 사는 것이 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고 우리 신앙의 비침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알고 또 예수님을 통해 진리를 알고 예수님을 통해 온전한 삶의 방식을 따라가고 있다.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빛 가운데 걸어가는 삶이란 온전히 철저히 예수 중심의 신앙이라는 것을 알고 우리 모두 예수님 중심의 신앙을 하게 하옵소서. 그런데 우리 시대를 보면 교회를 다니지만 예수 중심이 아니라 물질 중심, 성공 중심, 쾌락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들도 있습니다. 빛이신 예수님을 믿고 철저히 따르는 우리는 예수 중심의 신앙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신앙은 내가 빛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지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이 아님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따르는 가운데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사랑을 베푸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 중심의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힘써 봅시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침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